그것도 없어요. 물 아닌가?
그때 여기서 떨어져서 죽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요?
하하, 여기는 독도 못 던지겠지.
어, 얘는 아니, 엄청 빠른데요?
아니,
<laughs> 예.
그 빨간 원이 왜 안 사라질까요?
그렇네요. 빨간 옷. 어, 그러네요. 어, 여기서 어떻게 돌아가죠?
<laughs> 잠깐만.
아니, 아, 저기로 가야 되나 봐요.
잠깐만, 저기 뛰어야 돼.
저기 바로 앞에요.
저기 앞에. 뛰어야 되나?
아우, 이거 뭐 시끄러워서 잠을
어, 돼요, 돼요.
오, 부주방장 신다발. <laughs> 어, 여기 바로 잡고 가면 되겠어요.
어, 그러게요.
네.
오, 노래가.
<laughs> 어, 해장금.
오.
이용. 아, 눈뽕.
아, 맞다. 아, 네.
아, 눈뽕. 아, 눈뽕.
안 돼.
아, 눈뽕.
아,
아, 눈뽕.
아, 진짜. 앞이 안 보여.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어디야, 여기.
아, 눈뽕.
아, 아니, 여기 어디요?
아, 진짜. 거의 눈뽕.
아, 진짜.
아, 너무 웃기다. 키요?
어, 오, 7만인데요?
어.
어? 언니?
네.
어, 그럴까요?
그럼, 어. 아, 네네네. 아직 안 나왔나 봐.
저 뭐예요? 저기 뭐 왔다 갔,
여기도 잡고 가죠, 뭐.
<laughs> 어, 여기는 뭐죠? 어디 보자.
아, 여기가 포화란 훈련장이네.
아, 여기가 포화랑 가는 데네요. 저기는 뭐, 네네.
좋아요.
다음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멈췄어. 네네. 그래요?
오,
경매가 유찰되어 돈으로 분배하였습니다.
오.
경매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어, 돌아왔다. 이건 뭐지, 여기는? 어, 여기 보스 있는 데로 가네요, 어떤?
아, 그러면 갈까요?
어, 갈까요, 이거?
네. 포화란을 누가 잡았었나 봐요. 저희가 왔을 때.
어떤 사람이 있긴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그래서 안 나왔나 봐요.
제,
아, 총을 들고 있어서 뛸 수가 없다. <laughs>
야,
뭐가 이리 소란스러워?
어, 경비대장.
역시 쥐새끼들이
아이, 아니, 이렇게 또, <laughs> 폭탄을 주었다.
<laughs> 아, 만능 포탄.
겁도 없는 놈들이.
야, 발라라?
아직 사용할 수 없.
어머, 어머, 어머.
아, 뭐 당기는 거예요? 아, 그, 뭐지? 치명 들어가면은 나오더라고요.
아, 당긴 거였군요. 어, 여기 올라갈 수 있으려나?
어, 네, 어, 아, 오, 오, 맞아요.
아, 올라갈 수 있네요. 잠시만요.
뭔가.
발라라. <laughs> 발라라.